이거 쪽파김치를 담글러 갑니다. 이렇게 씻었거든요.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줄을 맞춰 놨습니다. 김치에 들어갈 양념장을 만들 겁니다. 이거 찹쌀풀을 한 컵이거든요. 종이컵으로 한 컵에다가 한, 한 컵 한 반만 집어넣으세요. 반, 한 컵 반. 자, 그 다음에 어, 토화젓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맛있습니다. 자, 이거 민물 토화젓입니다. 두 숟가락만 집어넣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생강 한 숟가락, 생강청입니다. 청, 아, 생강청 두 숟가락. 새우도 이렇게 보면은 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두 숟가락을 집어넣었어요. 자, 매실도요, 여러분들 두 숟가락만 넣으세요. 까나리 액젓은 세 숟가락을 넣습니다. 이렇게 세 숟가락 넣습니다. 자, 이것은 물엿입니다. 물엿은 한 숟가락만 집어넣으세요. 자, 이거는 마늘을 안 넣어도 되는데 마늘을 어, 조금 저희들 넣습니다. 한 숟가락 반만 넣으세요. 자, 설탕은요, 이렇게 큰 숟갈로 한 숟가락만 넣으세요. 그리고 사과는 이건 반 개를 채를 썰었습니다. 채를 썰어 놓은 것을 넣으세요. 자, 멸치젓 반 컵을 넣습니다. 멸치젓은요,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자, 이거는요, 다대기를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 뭐냐면은요, 어, 다시마를, 다시마를 끓이면 돼요. 다시마를. 다시마를 끓여서 그 물에다가, 어, 고춧가루를 이렇게 넣고 미리 이렇게 불려 놨고요. 다대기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이렇게 다대기가 이렇게 됐으면요, 어, 이제 자기 기호에 넣게끔 저는 여기 한 반만 넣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면은, 어, 수제비 그릇, 칼국수 그릇인데요. 여기다 한 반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아까 넣어놨는 걸 다 이렇게 젖어 줍니다. 이렇게 고루고루 이렇게 아주 잘 풀리게 젖어 줍니다. 자, 아까 양념을 만들어 놨죠. 그러면 여기다 부으세요. 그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손은 깨끗이 저는 항상 씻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요, 이 파는요, 뭐가 있냐면은 파지를 할 때에 흐트러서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흐트러서 하면은 복잡하고 다시 또 묻혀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에, 돌려가면서 이렇게 무쳐주세요. 자, 이렇게 맛있게 비벼졌죠? 아주 맛있게 비벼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켜켜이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아주 맛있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비벼졌으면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면은 파, 파김치가 진짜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맛있습니다.